저희 부모님께서 어, 삼십일 년생, 올해로 이제 구십 대, 구십 세가 되셨는데요. 아마도 어, 몇 해 전에 했던 국제시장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 있었을 텐데 그 영화의 주인공과 거의 비슷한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어, 우리 에, 나라 일제 때 태어나서 육이오를 겪었고요. 그러면서 나라를 지켰습니다. 어, 그분들은 또한 독일의 간호사로 광부 노동자로 파견됐습니다. 월남전 때 파병돼서 어, 우리나라 포항제철 등 경제 발전을 이루는데 아주 원천적 일을 해왔습니다. 중동 근로자로 노력을 했, 어, 파병돼서 열사의 현장에서 어, 돈을 벌어들였죠. 그런 것들이 모여서 지금 세계 경제 십 위권이라고 하는 잘 사는 나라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에 대한 대우는 정말 형편없습니다. 어, 기초연금이 이십만 원으로 시작되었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이십오만 원, 그리고 임기 말까지 삼십만 원으로 확대할 겁니다. 저는 어, 최소한 오십만 원 정도는 돼야 어르신들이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 자, 지속적으로 기초연금을 확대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반지하방에서 사는 어르신들이 이제 없어야 됩니다. 공공임대주택 대폭 강화해서 어르신들의 주거 문제도 대, 어, 완벽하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